오늘의 게임 Fork Road라는 게임입니다. 이게 영어 뜻은 갈림길인 것 같아요. 공포게임이라고 하고 납량 특집이라고 해서 이번엔 특별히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게임을 해보겠습니까? 예, 아니오가 있네요. 아니오로 가면 기사가 있고 얘로 가면 그 천사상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네. 게임을 안, 하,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안 하는 걸로 가보죠. 돌아왔네요. 아무 일도 없었는데 얘도 가면 되겠네. 좋아요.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퍼즐을 맞춰졌네. 정답을 맞추면 이 퍼즐을 하나하나씩 맞춰지는 거야? 자, 일 더하기 팔 곱하기 칠, 칠 마이너스 구잖아. 이거는 여러분 곱하기를 먼저 하는 겁니다. 여러분 수학을 할 때 곱하기를 먼저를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뺄셈을 하는 거거든요. 자, 곱하기를 먼저 합시다. 오십육, 오십육에 오십칠, 오십칠 빼기 구 하면 사십팔이잖아. 사십팔이네요. 이리로 갑시다. 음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다른 것도 시도해보죠. 맞네, 맞췄네. 음, 오십팔. 에이, 누가 오십팔로 해. 음. 자, 다음입니다. 전화기? <laughs> 네? <laughs> 잠깐. 어? 아니, 예? 야, 천사상이 쓰러졌으니까 이거, 이거, 이거이지 않을까? 오다 집중해야 합니다. 다시 갑시다. 오른쪽? 이게 오른쪽으로 가라는 뜻이 맞을까? 아니면 왼쪽으로 가라는 뜻이 맞을까? 근데 오른쪽으로 가라는 게 맞겠지? 저거 녹색은 왜 빛나고 있는 거지? 뭔가 저기 가까이 가면 나 놀랄 것 같아. 그냥 안 보고 지나가면 될 것 같아. 아, 에바야. 여길 가라고? 여길 가라고? 이쪽으로 가라고? 장난해 지금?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? <laughs> 야, 내가 <laughs> 잠깐. 야! 야! <laughs> 격자무늬. 격자무늬였지 않았을까? 격자가 맞겠지. 시력이 매우 좋습니다. 어, 다행이다, 다, 다행이다. <laughs> 이 호박 개수를 세라는 건 아니겠지?
<laughs> 아, 호박이 구십구 개인지 백 개인지 물어보는 거라고? 이거는 내 감에 백 개가 맞을 거야. 자, 해피 호박데이 이러고 있네 진짜. <laughs> 자, 가봅시다. 주민이 살았네 여기 복도에. 그냥 지나간 거죠 선생님? 안 따라가도 되죠? 눈 색깔을 내가 어떻게 봐. 눈 색깔 자체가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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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자체를 안 보여줬는데. 야, 옆모습을 걸어갔는데 내가 눈 색깔을 어떻게 볼 수 있어. 이번엔 좀 자세히 좀 살펴보세요. 자세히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야, 눈 색깔 보러 갑시다. 자, 제작진 머리 깨고 싶다. 눈 깔고 가자. 이제 뒤에 누군가가 하... 됐어, 뒤돌아왔어. 뒤에 아무것도. <laughs> 앞으로 도전을 대비하세요. 뭘 대비해야 될까? 대체 어떤 게 나오길래 대비하라고 하는 걸까 대체 진짜. 아, 왜 문이 왜 열리는데. 아 진짜. 아 진짜 가기 너무 싫어. 저거를 확인을 하기가 정말 싫은데 확인을 해야 되겠지 저거를? 자, 눈 감고 간다. 자, 눈 감았어. 아, 안녕? 사람이 있고 동물이 있는데? 복장을 잘 볼까? 복장을 보면 내가 봤을 땐 사람이 죽였을 거야. 범죄 현장 조사를 하라고? 야, 범죄 현장 조사를 할 수 있어? 어, 뭐 뛰어갔다 누구. 왼쪽으로 뛰어갔잖아. 그럼 이쪽 아니야? 맞겠지. 왼쪽, 왼쪽으로 뛰어갔잖아 이번에는. 좋아요. 지원 도, 지원 도착. 뭔 지원 도착 이러고 있네. 이거 왜 퍼즐 왜 조각 안 늘어나냐? 근데? 빨간색은 뭐야? 아, 틀렸구나 내가 또. 어? 아, 이걸 클릭해보라고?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.
와, 이거 오스카고 나자 선물해줘야 돼. 또 다른 레벨 통과했습니다. 끝이 보입니다. 끝이 보입니다. 이러고 있네. 안녕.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질문을 얼마나 많은 질문, 질문이었었나요? 지금까지 나온 질문? 스무 개이지 않을까? 이제 휴식 시간인가 보네. 스무 개. 스무 개 정도 나왔던 거이지 않을까? 으아! 불탄다! <laughs> 아니었나봐, 스무 개가. 스물한 개? 그 과정에 성취한 걸 잊어버리셨나요? 잊어버리, 아, 안 잊어버렸어요. 죄송합니다. 스물한 개네요. 스물한 개네요. 인내의 결시에 이제 스물두 개. 두 조각 남았어. 아, 그래도 이제 무서운 거 끝났나 보네. 다행이다. 아, 무서워서 죽어버릴 뻔했는데 다행히 그래도 마지막 세 개는 양심이 있네. 이 라운드는 매우 간단합니다. 오른쪽으로 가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이걸 믿어야 될까 과연? <laughs> 과연 내가 이 게임에서 이거를 믿어야 돼? 네, 오른쪽으로 가주자. 오른쪽으로 가면 라운드 클리어한다고 했으니. 야, 이씨. 야! 당신 너무 순진하고 속기 쉽습니다. 진짜 제작자 진짜 찾아가고 싶다. 이 게임 마음에 드시나요? 아, 근데 게임, 아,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잠깐 왜 얘밖에 없어? 저기요. <laughs> 야, 이거 좋은 칭찬 해주려고 했었는데 그냥 얘밖에 없다는 거, 얘밖에 없으니까 너무 킹받는데? 게임 잘 만들긴 했어. 어, 엔딩이네요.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